아버지를 극진히 모시고 생각해주는 딸이 있었습니다. 가정이 있는지라 매일은 못가도 아버지에게 자주 찾아가며 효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딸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요양보호사가 아버지와 있었던 일들을 딸에게 전화로 한시간이 넘도록 진실을 가르쳐 주었기 때문입니다. 요양보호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차마 말할 수 없었다고, 하지만 더는 양심을 속일 수 없었다고요. 아버지는 딸이 없는 평일마다 요양보호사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다는 것입니다. 내 딸은 나를 돌보는 척만 하지. 돈이 아까워서 직접 오지도 않아. 아들은 그래도 아들이야. 바쁘지만 마음은 나한테 있어. 그리고는 딸이 보내온 용돈과 생필품, 정성껏 준비한 반찬들에 대해 한 번도 고마워한 적이 없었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오히려 아버지는 요양보호사에게 아들을 불쌍하다고 하며 딸이 아버지의 재산을 혼자 차지하려 한다는 말까지 했다고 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아버지가 아들에게는 내 누나가 나를 요양원에 보내려 한다. 나는 네 누나 눈치 보며 산다. 라는 전혀 다른 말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요양보호사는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외로움 속에서 자신을 가장 많이 돌보는 딸에게 가장 가혹한 말을 쏟아냈고 찾아오지 않는 아들에게는 끝없는 이해와 미화를 했다고요. 딸은 전화를 끊고 한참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했던 선택들, 미안함에 잠 못 이루던 밤들, 아이들을 맡기고 달려왔던 주말들, 모두가 한순간에 의미를 잃은 것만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날 딸이 받은 상처는 아버지를 돌보느라 생긴 피로가 아니라 사랑이 당연하게 여겨지고 왜곡되어 돌아온 마음의 상처였습니다. 다음 날 요양보호사는 다시 전화를 했습니다. 어제보다 더 조심스러운 목소리였습니다. 마치 이 말을 전하면 딸의 마음이 완전히 무너질 것을 이미 알고 있는 사람처럼요. 아버지는 그날도 아들 이야기를 했다고 했습니다. 내 전 재산은 다 아들한테 줄 거야. 딸은 시집가면 남이잖아. 나중에 늙어서 쓸쓸해지면 아들이 나를 책임질 거야. 요양보호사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먹먹해졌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의 병원비를 챙기고 생활비를 보내온 사람은 아들이 아닌 딸이었기 때문입니다. 딸은 전화를 끊고 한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억울해서가 아니라 슬퍼서였습니다. 자신이 바란 것은 재산도 보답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단지 고맙다. 네가 있어서 내가 산다. 그 한마디였을 뿐이었습니다. 며칠 뒤 아버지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이번 주말엔 왜 안 오니? 라는 말뿐이었습니다. 딸은 잠시 침묵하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도 이제 좀 쉬고 싶어요. 그 말에는 원망도 분노도 없었습니다. 다만 너무 오래 참아온 딸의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딸은 예전처럼 아버지에게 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의 가정과 마음을 조금 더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효도를 멈춘 것이 아니라 상처받은 자신을 처음으로 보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딸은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에도 거리와 한계가 필요하다는 것을, 아무리 부모라도 자식을 아프게 할 권리는 없다는 것을요. 딸은 결국 혼자 여행을 떠났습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가족에게도 친한 친구에게도요. 그저 아이들 학교 보내고 짧은 메모 하나 남긴 채 조용히 집을 나섰습니다. 엄마, 며칠만 다녀올게. 기차 창가에 앉은 딸은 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을 보며 처음으로 아무 역할도 하지 않는 자신을 느꼈습니다. 누군가의 딸도 아니고 누군가의 아내도 엄마도 아닌 그냥 한 사람으로서의 자신 말입니다. 여행지는 바다가 보이는 작은 도시였습니다. 사람들은 그녀가 왜 왔는지 묻지 않았고 그녀도 설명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밤이 되자 파도 소리가 들려왔고 딸은 숙소 창가에 앉아 오래도록 울었습니다. 억울해서도 분해서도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울 수 없었던 시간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기 때문입니다. 나는 충분히 했어. 그 생각이 처음으로 마음 깊숙이 내려앉았습니다. 다음날 딸은 천천히 걸었습니다. 맛있는 것을 먹고 사진도 찍고 카페에 앉아 멍하니 사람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아버지의 목소리도 요양보호사의 전화도 잠시 멀어졌습니다. 그리고 딸은 노트 한 장을 꺼내 처음으로 자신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동안 수고했어. 누구에게 인정받지 못해도 너는 충분히 잘 살아왔어. 짧은 여행이 끝날 무렵 딸은 완전히 괜찮아진 것은 아니었지만 한 가지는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삶은 누군가의 선택 뒤에 부속처럼 붙어 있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걸어가야 할 길이라는 것을요. 딸은 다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예전의 딸은 아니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상처만 안고 사는 딸이 아니라 상처를 안고도 자신의 삶을 선택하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행에서 돌아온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이유 없이 피곤했고 가슴 한쪽이 자주 묵직하게 아팠습니다. 처음엔 그저 마음이 아파서 몸도 따라 아픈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건강검진 검사 결과를 듣던 날 의사의 입에서 나온 말은 너무도 선명했습니다. 유방암 3기입니다. 순간 딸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눈앞이 어두워졌지만 이상하게도 눈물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른 것은 아버지도 그 누구도 아닌 아이들이었습니다. 아이들은 아직 어린데 집으로 돌아오는 길, 딸은 버스 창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오래 바라보았습니다. 그 얼굴은 울고 있지 않았지만 너무 오래 버텨온 사람의 표정이었습니다. 그날 밤 딸은 조용히 아이들을 안고 잠들었습니다. 아이들의 숨결을 느끼며 처음으로 자신의 생을 붙잡고 싶어졌습니다. 아버지에게는 바로 알리지 않았습니다. 이상하게도 더 이상 기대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며칠 뒤 아버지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왜 요즘 안 오니? 딸은 잠시 침묵하다가 처음으로 사실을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 암이에요. 유방암 사기래요.